언니 나온 거 봤어요?
못 봤어요.
여러분, 여러분, 제가 민지 못 봤다고요, 언니?
그...
어떻게 나왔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봤거든요.
아, 왜요? 말을 끝까지 해요.
말 안 할 거예요.
하라고요.
안 할 건데요?
짜증나요, 강해린. 맨날 그래요.
제가 말하면 믿을 거예요?
아니요?
뭐야? 그러면 뭐 똑같네요. 뭐 내가 말하나 안 말하나 다 똑같다고요.
안 똑같다고.
따라오세요. <laughs> 돌려요.
하나, 둘, 셋. 항상 이래요.
왜 쑥스러워해?
보통 이런 식이에요. 되게 되게 이런 식이에요. 뭐, 모바만 계속.
어, 이거 보내줘.
해린 씨는 고민이 없으시겠어요?
여기 다 찍혔어요.
듣고 싶은 대로 들으시니까.
와! 여러분 보셨죠? 제가 당하고 있어요, 매일.
방금 가르다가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었어요, 몸에 이렇게.
브레이크 당연히 걸죠. 왜냐면 사람 이렇게 끌려가면 당연히 브레이크를 걸죠. 몸에 그 뭐라고 하지? 아, 가버렸어. 가버렸어요. 언니 닮았어.
지금 너랑 나랑 섞어놓으면 이거거든요?
언니 닮았어. 아니, 아.